9월 10일 찬송 305장 부르시면서 기도회 시작합니다. 305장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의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예, 마태복음 6장 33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출애굽기 18장 1절입니다. 출애굽기 18장 1절 같이 읽읍시다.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아멘. 예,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나라, 이게 우리가 늘 언약으로 붙잡고 있는 그리스도 언약과 세계복음화 언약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구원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아담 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이 의로 여기시는 게 뭐냐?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그 구원의 언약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실 영원한 절대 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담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결국 이 땅도 저주받았을 때 창세기 3장 15절에 하나님께서 언약을, 절대 언약을 다시금 허락하시는데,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여자의 후손이 바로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 의는 살려야 되는 것이고 승리해야 됩니다. 싸움에서 질 거면 또 부끄럽게 패망하고 멸망당할 것 같으면 그건 의가 될 수가 없죠. 오직 이 땅에 하나님께서 이 죄로 말미암아 불신앙에 빠지고 결국 마귀의 자녀가 되어버리는 이 저주, 이 저주에서 해방되는 게 바로 하나님의 의죠. 근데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되어버렸고 이제 육신이 되어버린 이 주제에 그냥 먹을 것 먹고 입을 것 잘 입고, 그게 인간이 받을 응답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담 때부터 주신 절대 하나님의 언약, 의가 바로 여자의 후손이었고, 또 노아 시대 때도 마찬가지죠. 노아 시대 때 의가 무엇이겠습니까? 창세기 6장 13절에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이제 완전히 심판을 앞두고 있는데 이제 완전히 죽을 그 시간표를 다 받아놓고 있는 이때 다른 게 무엇이 의가 되겠습니까? 거기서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그게 아무런 그게 사실 의가 될 수가 없다고 하는 사실이죠. 이때 심판을 앞두고 있는 노아 시대 때 하나님의 절대 의는 14절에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러니까 오직 방주 아니면은 살 길이 없습니다. 그 시대 유일한 절대 하나님의 의는 오직 방주밖에 없는 것이죠. 방주 밖에서 시집가고 장가가고 하다가 어느 날 홀연히 이제 홍수 심판이 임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아무 의미가 없죠. 결국 의라고 하는 것은 그 시대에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언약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출애굽기 12장 13절 말씀에도 이제 애굽 400년 동안 종살이에서 빠져나오는 게 그게 하나님의 의죠. 400년 동안 그 태양 우상, 그 모든 애굽의 우상, 그 우상 아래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 아래 있다고 하는 것은 귀신 아래 있다는 얘기고 저주 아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재앙은 결국 항상 귀신이 역사하면 재앙이 임합니다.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 완전히 귀신들이 총 발악을 하는, 그때는 뭐 사람들 다 돌아버리죠. 막 사람 죽이는 거를 아주 그냥 쉽게 쉽게 파리 죽이듯이 죽여버립니다. 완전히 귀신 충만해지는. 이게 결국 재앙은 항상 그래서 이 우상 따라서 귀신 따라서 나타나는데, 진정한 참 하나님의 의는 그 모든 우상에서 빠져나오는 것이고 저주에서 빠져나오는 것인데, 애굽의 그 우상, 그 저주 재앙에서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는가? 출애굽기 12장 13절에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이 어린 양의 피 아니면 살 길이 없습니다. 장자 재앙이 임해버리면요, 이스라엘 백성 집안이든 애굽 집안이든 장자들 다 죽임당할 수밖에 없어요. 이 죽음의 재앙 앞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그게 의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피, 어린 양의 피에 대한 이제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점점 점점 주님 이제 이 땅에 오시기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진정 이 땅의 참 의가 뭐냐? 이사야 6장 13절 말씀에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다 황폐해지고 베임을 당하고 다 무너질지라도 거룩한 씨, 바로 언약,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 메시아 언약, 이것만이 결국 끝까지 남게 된다고 하는 사실이죠. 이제 무너질 거 붙잡고 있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사야 7장 14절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러니까 처녀에게서 날자, 그분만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절대 의가 되는 것이죠. 그 시대마다 하나님은 그 의를 하나님은 밝히 드러내 보여주셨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의, 오직 구약 메시아 신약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의를 붙잡지 않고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다 어떻게 정말 기도하고 있었습니까? 다들 우상에게 엎드려 절하며, 우상에게 기도하는 거는요, 완전히 이건 진짜 고행이고 얼마나 또 수행을 해야 되고 얼마나 자기 몸을 막 해하면서 그리고 얼마나 또 많은 재물, 심지어는 사람, 인신 재물까지 막 바쳐야 되고, 아무리 생쇼를 해도 고생은 고생대로 하면서 또 이 하나님의 의에 응답받지 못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시대마다 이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 주셨는데, 참 기도는 뭐냐? 이 의를 회복하는 게 참 기도거든요. 드디어 이 땅에 마태복음 1장 21절에 하나님의 의가 이제 나타나는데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 죄인에게 참 응답이 뭡니까? 근데 오늘 우리는 참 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입니다. 내가 죄인인 줄도 모르고, 그죠? 짐승처럼 살다가 어느 날 은혜가 임하여 주셔서 아, 내가 죄인이었구나 깨닫게 되었죠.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그러니까 죄에서 구원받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하나님 만나는 것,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실 절대의죠. 그래서 우리 인간이 진짜 구하고 진짜 받아야 될 응답이 뭐냐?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고 할 때 결국 무엇을 구하냐 하면 이 구원의 주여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있음을 날마다 고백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이 그리스도를 구하는 것이 또 그리스도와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며 교제하는 것이 이게 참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에게 또 부탁하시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의에 대한 기도라고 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니까 날마다 우리가 이 그리스도를, 다윗이 여호와의 율법을 날마다 주야로 묵상한다 하는 것처럼 날마다 그리스도로 만족하기를 원하고 그리스도로 충만하기를 원하고 그리스도로 기뻐하며 행복하기를 원하고 그리스도를 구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의죠.
오늘 우리가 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또 주신 이 시대 참 의가 뭡니까? 그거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로 내 증인 되리라. 이제 이게 우리가 이 시대 받아야 될, 그러니까 시대마다 노아 시대 때는 방주가 그 시대의 의였죠. 그러니까 이 시대, 이 마지막 시대, 주님 이제 재림 앞둔 이 시대의 참 의는 뭐냐? 이제 성령 능력 속으로 들어가란 얘기죠. 노아 시대 때 방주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요, 완전히 다 그냥 완전 그대로 망하는 겁니다. 견디지 못하고 다 무너지고 이제는 쓸어버리게 되는, 이제 결국 이제 심판당할 수밖에 없게 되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시대 시대마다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구원의 또 하나님의 의를 이제 다른 여러 가지 모양으로, 어떨 때는 피로, 어떨 때는 방주로. 근데 이 시대는 뭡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지금 어디 안에 있어야 되느냐? 성령 충만함 속에, 성령의 능력 속에 있는 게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권능 없으면 누구든지 무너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 권능 받아라. 이게 성도들도 이 땅에서 완벽하게 보호받고 승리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그게 바로 임마누엘인데, 임마누엘이 그냥 이 천주교 신자들은 임마누엘 하면요, 나중에 천국 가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줄 압니다. 나중에. 근데 지금 이 땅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주님이 친히 내가 가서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주시겠다. 그러니까 지금 보혜사 성령 안에 거하는 것, 성령님과 동행하며 성령 안에서 교제하며 인도받는 것, 그게 이 시대의 하나님의 의거든요. 이 시대 방주는요, 다른 게 아닙니다. 성령 떠나서는, 성령 충만 받지 아니하고는요, 너나 나나 할 것 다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렇다면 하나님의 의를 구한다고 할 때 무엇을 구해야 되느냐? 하나님, 오늘도 홀로 살 수가 없고 오늘도 내 힘이 심히 미약하고 연약하니 오늘도 주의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권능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그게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거거든요. 이것을 구하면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성령님과 동행하면 모든 것이 다 따라옵니다. 그러니까 마가복음 마가다락방에 있는 그 성도들이 이 의를 붙잡고 기도했던 거죠. 오직 성령 임하면 권능 받아라. 이 절대 하나님의 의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했을 때 완전 성령 충만함 속으로 들어갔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대마다 또 깨어있는 자, 택한 자들에게 그 의를 드러내 주셨는데 지금 이 시대의 의는 바로 성령 충만함 속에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성령 충만한 자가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을 우리가 권능을 받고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하나님 나라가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의, 성령을 힘입어서 이제 귀신 쫓아나갔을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근데 이게 네 개만이 아니라 마태복음 28장 18절 20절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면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성령으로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해 성령을 보내주셨거든요. 완벽하게 함께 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이 하나님의 나라가 내게도 임하여 주시고 성령 힘입지 아니하면 귀신 떠나갈 수가 없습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가지 않는다. 그러니까 기도, 참 기도가 뭐냐? 참 기도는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건데 이 시대 하나님의 의는 오직 성령 충만함 속에 있다는 얘기죠. 이 하나님의 의로 충만해져서 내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주시고, 그러니까 귀신들, 우상들이 떠나가는 게 하나님 나라거든요. 그리고 내 가문에, 내 지역에, 또 이 나라에 이 우상과 귀신이 떠나가는 것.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는 이 땅의 악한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이 공산주의, 사회주의, 이 주체 사상의 약한 우상들 다 무너지고 배후 역사는 이 귀신들이 떠나가게 하는 것. 그래서 이 한반도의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성령 충만받고 내 현장, 모든 현장에 귀신들을 떠나 쫓아내어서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것을 이룰 수 있도록 내게 오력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이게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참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게 의와 나라를 구하는 기도다. 그럴 때 하나님은 이 합당한 모든 응답을 주시는데, 오늘 기도 제목, 기도 수첩에 이드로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드로 그냥 그 시대 한 사람이었지만 이 모세는 누굽니까? 그 시대에 구원을 이룰 자거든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양의 피를 바르고 우상 애굽에서 빠져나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까지 구원해내는, 그래서 이 이드로의 대단했던 것, 이드로가 참으로 응답받은 건 뭐냐? 이 구원의 이 귀한 하나님이 쓰시는 모세를 도왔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그거 하나, 하나님의 그 구원 역사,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데 동참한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 가장 어쩌면 많은 사람 중에서 하나님의 의에 동참했던 이드로를 축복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장인 떠나서 구원 역사의 동역자로, 후원자로, 또 조언자로 10부장, 50부장, 100부장, 1000부장 제도를 또 모세에게 알려줬던, 조언해줬던, 참으로 이 구원의 역사에 함께 동참했던 자로서 그것이 어쩌면 그 시대에 많은 사람 중에 최고로 선택받은 구원, 구별된 응답이었다. 그래서 우리가 응답 중에 응답은 결국 구원과 관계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에 정말 이 구원의 언약 붙잡고 또 세계복음의 언약 붙잡고 이제 우리가 계속 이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면서 또 언약 붙잡고 기도하고 있다고 하는 게 진짜 이 시대에 축복받은 자들의 기도입니다. 그의 의와 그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게끔 이 흐름 속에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셨는데, 반드시 오늘 우리의 여정이 그래서 이 언약만 붙잡고 우리가 함께 동참하고 달려가는데 그거밖에 우리가 한 건 없지만 우리도 역시 이드로처럼 시대에 어쩌면 주역으로, 주인공으로 하나님 우리를 축복해 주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이죠. 더욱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의 되시는 그리스도의 성령의 권능 충만 받고 이제 내 모든 현장과 237 5천 종족까지 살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전도문 여시고 더욱 권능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하나님의 의, 구원의 언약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의를 붙잡지 못하고 세계복음화 언약 붙잡지 못하고 그저 이방인들처럼 육신의 것만 붙잡고 기도하다가 결국 육신의 응답받고 결국 멸망당할 뻔했던 참으로 불쌍한 자들이었는데, 오늘 우리를 이 시대의 모세처럼 이드로처럼 이 구원의 언약을 알게 하시고 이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를 붙잡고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나이다. 우리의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응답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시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